어느 한 분께 질문을 받아봤는데요. 오른쪽 발 자체가 왼쪽으로 차줘야 하나 또는 오른쪽 발 자체가 왼쪽으로 끌어야 하나, 이런 질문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이 두 가지는 정말 다른 동작이지만 공통적인 부분이 한 가지 있어요. 우선 백스윙 동작에서 회전이 잘 나온다는 가정하에 다운스윙 동작에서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오른쪽 어깨나 오른쪽 골반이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힘을 실는 거예요. 절대 이런 동작으로 힘을 싣게 되면 왼쪽 골반이 잘 돌아가지 않으면서 스핀 아웃이라고 해서 바로 빙글 도는 동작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이런 동작을 하지 않기 위해서 임팩트 동작 전에 왼 다리로 리드가 되면서 동작을 취하면서 오른쪽 발에는 힘이 완전 빠져야 돼요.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차주는 동작은 어떤 동작이냐고 하면, 백스윙 동작이 잘 나오면 이 하체 자체가 왼쪽으로 틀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져 있게 돼요. 오른쪽 발이 왼쪽으로 차준다는 느낌이 나게 된다면 오른쪽 다리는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것이 아니라 왼쪽으로 이동을 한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차준다는 느낌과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끄는 느낌과 어느 것이 더 효율적인가 생각을 해보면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차준다는 것이 오히려 더 효율적이에요. 왜냐하면 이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차준다는 동작이나 이렇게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끄는 동작이나 공통점은 힘이 빠진다는 겁니다. 자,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끌 때 이 동작을 취할 때 절대 주의할 점이 이 상체나 하체나 같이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동한 동작을 취하는 것은 정말 자연스러운 동작인데, 우리는 균형을 잡기 위해서 이 하체 부분이 리드를 하면서 동작을 취하지만 이 오른쪽 발이 왼쪽으로 끌리는 순간 상체가 왼쪽으로 이동이 되거나 또는 오른쪽으로 위치하여 있지만 힙 자체가 일찍 펴지게 되면서 배치기의 느낌이 더욱더 잘 날 수 있어요. 그래서 힘이 안 빠지고 정말 이 동작이 너무 어렵다 하는 분들은 처음에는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끌 수는 있으나 점점 가면 갈수록 오히려 보상 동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백스윙 동작이 정말 잘 나오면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그대로 차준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취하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정말로 찬다고 해도 오른쪽 발을 마냥 이렇게 찬다는 느낌으로 앞서 나가는 동작이 아니라 오른쪽 발을 차준다는 것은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 다리로 리드를 하면서 차라는 거예요. 이 동작에서 당연히 왼쪽 골반이 그대로 연결을 시켜줘야 되죠. 그래서 연습은 오른쪽 자체가 절대로 바로 돌거나 앞으로 튀어나가는 동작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오른손을 오른쪽에 갖다 댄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 동작을 취하고 밀어주면서 동작을 취해주는 거예요. 이 동작에서 이렇게 앞으로 나간 동작이 나타나면 안 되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그대로 골반이 돌 수 있게끔 동작을 취해주게 연습을 해줘야 돼요. 처음에 오른쪽 자체의 힘을 빼기 위해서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끝나는 느낌은 괜찮지만 너무 많이 과하게 하게 되면 보상 동작이 나오니까 왼쪽으로 그대로 차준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